최근 경남권역 외상센터가 본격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진주를 제외한 나머지 서부 경남 지역은 여전히 응급취약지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응급서비스의 양적, 질적 확대가 필요해 보입니다. 남경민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권역외상센터에 선정된 경상국립대병원. 최근 적정성을 인정받아 공식적으로 경남권역외상센터로 지정되면서 지역 응급의료 서비스가 확대됐습니다. 센터엔 다발성 골절과 출혈을 동반한 중증 외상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이십사 시간 시설과 인력 등이 갖춰졌습니다.
보다 신속하고 전문적인 치료를 어, 제공하기 위한 그 기반이 설립됨에 따라서 어, 도내에서, 경남 도내에서 발생한 중증 외상 환자분들의 분들의 어, 건강과 생명을 어, 지키는데 충분히 그 역할을.
서부경남 지역 내 응급실을 갖춘 응급의료기관은 열다섯 곳. 일단 여섯 개 시군 모두 한 곳 이상은 응급실이 운영 중입니다. 최상급 응급실에 속하는 권역응급의료센터는 상급 종합병원 또는 삼백 병상 이상 종합병원 중에서 지정 가능한데 경상국립대병원이 유일합니다. 최소 백 병상 이상 일곱 개 이상 진료 과목과 전속 전문의가 있는 종합병원 중에서 지정할 수 있는 지역응급의료센터 두 곳도 진주에 있습니다. 이 밖에 사천과 군단위 지역에선 종합병원급 이하 병원이나 응급의료기관 외에 지정된 의료기관이 대신 응급의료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모든 시군에 응급의료 체계는 갖춰져 있지만 어떤 지역에 거주하냐에 따라 응급의료 서비스의 수준이 차이를 보입니다. 실제 진주를 제외하면 서부경남 지역 모두 의료 취약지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지역응급의료센터까지 삼십 분 이내, 권역응급의료센터까지 한 시간 이내 도달이 불가능한 인구가 지역 내 삼십 퍼센트 이상임을 뜻합니다.
사는 곳이 목숨을 좌우해서는 안 됩니다. 의료 공백 해소 방안의 마련이 필요합니다.
권역외상센터 운영으로 중증 외상 환자 치료 부분에서 한 발 나아간 서부경남 지역 응급의료. 다만 의료 취약지를 벗어나기 위해선 응급의료 시설 확대와 체계 구축 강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에스씨에스 남경민입니다.